마지막, 마지막 한 개야. 오, 잘했어. 잘했어요. 나 안진 이모가 엄마 아침에 먹을 걸 또 갖다 주셨다네. <laughs> 뭘 갖다 주셨을까? 이야.
어제 정신없어서 말을 못했는데 맛있더라고. 나 저녁 때 얘기하더라고.
사 먹어도 되겠다.
음.
<laughs> 아빠 다녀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빠 안녕. 이현이 아빠 안녕. 다녀오세요. 아빠 안녕. 이현이 아빠 안녕. 안녕. 음, 깜깜해서 안 보이지만 이현이 낮잠 잘 때 저도 같이 잤습니다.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같이 잤어요. 잘 잤어? 아, 이현이 응가했어? 안 했어? 했어? 응. <laughs> 엄마 지금 온몸에 열을 쫙 내면서 잘 잔 것 같아. 응, 쫙.
빠져서.
응. <laughs> 이행 잘 먹어? 음. 음. 몸이 그래도 만졌을 때 좀 뜨끈해.
음.
열 나면 이따 병원 가보자, 이현아. 했는데
삼십칠 점 팔. 음, 왼쪽 오른쪽이 다르네.
음. 삼십칠 점 칠 도. 이게 열이 나긴 나는구나. 어쩌. 음, 뜨끈뜨끈하네. 여기. 잘 잤어? <laughs> 음, 열 나면 힘들지? 음, 잘 잤어? 어야, 애기가. 응. 병원 가려고 나왔습니다. 이거 지금 삼십칠 점 팔, 뭐 삼십팔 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laughs> 연이 병원 갔다가 약 받아서 나왔고요. 일단 해열제랑 목감기약 처방받아서 나왔는데, 아우, 접종열 살짝 오르는 거 말고 진짜 열은 태어나서 처음 나거든요, 지금. 심란하고 걱정이 되고.
선생님 말씀으로는 입천장에 살짝 변색이 보여서 수족구가 의심되긴 한다고. 오늘 약, 약 먹여보고 내일까지 열이 안 잡히면 병원 내일 와서 독감 검사랑 코로나 검사 해보자고 하셨고, 열이 좀 잡혀도 토요일에 와서 검사 다시 수족구인지 아닌지 한번 다시 보자라고 하셔가지고 많이 안 아프고 지나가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하나가 오 밀리미터. 이현이는 이거 하나를 다 먹으면 되는 아기야. 아이고, 이현이 얼굴이 뜨끈뜨끈해. 엄마 속상해. 엄마 속상해. 그치만 엄마는 씩씩해. 이현이가 아프면 엄마한테 얼마든지 찡찡거려도 엄마는 다 준비가 되어 있어. 자, 자기 전에 한 번 더. 삼십칠 점 삼 도. 이쪽 한 번만, 이쪽 한 번만. 오야. 삼십칠 점 오 도. 으악. 열은 안 나지 이제 이현이?
나 그 컴퓨터 그 업데이트 다운로드가 너무 어려워. 나한테 보내려고.
가격은 그거 확실하다. 분위기가 예전에 같지. 이현이 괜찮습니까? 안 아파요? 음, 다행이에요. 음. 가. <laughs> 왜 여기에 꽂힌 거지? 응? 성공! 성공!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 엄마도 하나 먹어봐야지. 음, 그랬다? 음.
들어가요? 들어갑니까? 삼십육 점 오 도, 이현이 삼십육 점 구 도, 열 없음. 우와. 괜찮아? 응. 엄마. 어, 왜? <laughs> 이현이 이제 코 자게 엄마 나가 있을게. 알았지? 응, 이현이 오늘 하루도 잘 놀고 잘 먹고 잘 자줘서 고마워. 응, 우리 애기 오늘 행복한 꿈 꿔. 우리 내일 엄마랑 아빠랑 또 재밌게 놀자. 음. 음. 내일 재밌게 놀자. 알았지? <laughs> 엄마 나가 있을게. 우리 애기 잘 자. 안녕. 사랑해. 잘 자. 좋은 꿈 꿔. 육 번. 대기번호 육 번.
살짝만 들어볼게요.
주먹밥이 맛있어요. 주먹밥이. 엄마도 주먹밥을 진짜 좋아했어요. 엄마 고등학교 때 할머니가 아침으로 먹으라고 주먹밥을 이렇게 싸서 챙겨주셨었어. 엄마가 밥순이어가지고. 어, 일 등? 일 등은 못했어. 코로로 그레이프. 이거 보이면 사 먹어야겠어. 맛있다. 연이 안 피곤해? 괜찮아? 어허, 배고파? <laughs> 쭈쭈 먹고 싶어서? 음, 음, 쭈쭈 먹을까? 음, 쭈쭈. 어? 엄마? 어? 엄마? 오? 필요한 거?
앞접시, 숟가락.
김치. 음, 맛있다.
응.
오늘은 이현이 낮잠을 자고 일어나면 미용실에 갈 거예요. 이현이는 아니고 저랑 남편이랑. 다음 주에 이현이 돌사진을 찍거든요. 짜파게티는 진짜 나는 신김치와의 조합이 최고인 것 같아.
응. 난 고기.
머리하러 왔습니다. 도착. 아?
<laughs> 쓰네 쓰네.
엄마 머리 어때? 엄마 머리 했어. 어때? <laughs> 이현이 좋아하는 애호박 소고기. 옳지. 오.
어머! 어쩜 이럴 수가 있니? 아니, 아니 진짜 진짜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죠? 아, 감사해요.
네.
아.
아 근데 진짜 카메라가 못 담아요.
사진이 못 담아. 아, 카메라를 바꿔야 되나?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까지 어머.
<laughs> 오?
아 혼자
너무
네, 이제 잘 먹어요.
먹어요?
오, 뭐, 뭐.
그간의 노고 끝에 이제 잘 먹습니다.
어, 배가 이미 부른 것 같은데?
저한테 하신 말?
<laughs> 맛있어.
너무 잘 먹는다.
그러니까 인생 산지 한, 한 일 년도 안 된겨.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 년을 얼마나 허비하는데. 얘는 이렇게 자랐다고. 어, 대견해, 대견해. 잘하고 있어.
대견해, 대견해.
어, 대견해.
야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럼 젓가락으로 건질까? 진짜 고급 과일 같아.
그럼 어떡하면 좋아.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놓고 이현이를 따라간다고 치면,
그럼 이때 이 키프레임 지금 어디에, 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전 여기서 뭘 더 할 수가 없어요, 쌤.
까먹고.
그럼 이 효과가 들어갔는지는 그 모양 마스크처럼 여기에서 알 수도 있어요?
맞아요.
아, 오늘 그래도 갈증이 풀렸어. 자막을 이제. 토끼 안녕 그랬어 아까? 음, 음, 토끼 좋아. 이모가 사준 토끼 인형 좋아. 얘도 좋아. 얘는 엄마가 사준 거, 얘는 이모가 사준 거. 음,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엄마가 제일 좋아. 엄마가 제일 좋아. 키위. 이거 키위 여기 있잖아. 키위 이거. 응. 그래. 키위 아닌 줄 알았어? 엄마 가, 가, 고구마 들고 있는 줄 알았어? 음.
매일매일 이렇게 평화롭게 엄마랑 시간 보내면 너무 좋겠다, 우리 언니. 집이 천국 같겠어.
우와. 이현이도 잘 먹고 삼촌도 잘 먹네. <laughs> 요즘 이렇게 소리내서 웃어. 막 뭔가 웃기다는 듯이. 어, 삼촌. 죄송. <laughs> 밥 대신 주먹밥에 그냥 김자밥 말고 만능소복 그거 만들어가지고 이걸로 좀 버물버물 조물조물 해서 줘봐야지. 애호박 소고기 스틱 십일 층에 잠깐 주고 오려고요. 응? 배고파? 응. 음. 맘마 먹을까? 응. 음.
진짜 잘 먹는다.
그죠?
음. 또 먹고 싶을 때 먹자. 또 갓 찐 밥이라며.
그러니까.
아,
아, 맛있다. 맛있어? 응. <laughs> 맛있어? 엄마 또 해줄까? 알았어. 엄마 맨날 맨날 해줄게. 응. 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렇지. 우리 매일매일 잘 챙겨 먹고 있는 오메가쓰리 젤리예요. 이현이 씻고 나와서 덮어가지고 집 앞에 세탁소 가려고요. 세탁소에 운동화 세탁 맡겨놓은 게 이제 찾으러 가야 되면서 이현이 물려받은 외투, 세탁기 돌리면 안 될 것 같은 외투들이 있어가지고 드라이를 좀 맡길까 하고 나왔습니다. 세탁물 찾아서 세탁물 맡기고 들어갑니다. 크린토피아가 집 근처에 있는데 애기들 거는 다 십오 퍼센트 상시 할인이 된대요. 아동수당 카드도 쓸 수 있고 좋네. 응. 오! 우와! 호로록하게 분다, 이현이. 잘했어, 잘했어. 이현이 아까부터 하고 싶어 하더니 오, 하고 싶은 거를 여러 번 시도해서 해냈습니다. 자요. 음. 오! 아이, 잘해! 음. 이따가 일어나서 또 놀자, 엄마랑 이렇게. 엄마, 예뻐. 엄마, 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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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잘 잤습니까? 잘 잤어요? 음. 너무 귀엽잖아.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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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아? 음.
맛있지?
괜찮네?
음, 괜찮지?
응.
음. 맛있다. 엄마 당 충전 끝?
거의 뽕이 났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밥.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얘나 여기 봐봐. 여기 있네. 밥 있네. 그렇지. 아하, 이현이가 주먹밥 형태로 먹고 싶었구나.
부랴부랴 늦었지만 진짜 오랜만에 마스크팩을 붙여봅니다. 다음 주에 저희가 출산했던 병원에서 출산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랑 얘기하다가 저희 출산 브이로그를 잠깐 브이로그를 틀었다가 좀 보고 있었는데 <laughs> 다시 보니까 좋네요.
오늘 돌사진 찍는 날이에요. 이 돌사진 찍는 날이에요. 아, 네네네. 응. 네네네.
아우, 진짜 잘 먹어. 음, 요, 아우 너무 더럽다. 거울이 어떡하지? 대강 요렇게 요렇게 맞춰서 저희 옷은 골라서 간단하게 유니클로에서 사봤고, 저는 원피스 쿠팡으로 산 원피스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들고 가보려고요. 뭐가 더 어울릴지. 가자! 음.
찌개랑 두루치기 뭐 이런 거. 수육, 보리굴비, 곰찜, 양평해장국, 보리밥.
<laughs> 그치? 너무 방금 땡깡 부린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하지? 엄마 다 알아. 괜찮아. 음, 모빌 좋아하는데.
음, 모빌도 뭐 유튜브 하세요?
네.
<laughs>
소소하게.
근데 얘는 어, 어머니 말씀대로 그런 게 있는데 얘는 또 그런 무드로 찍는 소품이에요.
음, 자연스럽게.
예, 그냥 아기가 이제 흘러가는 그런 한복 고르, 고를게요.
네네. 음, 예쁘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색깔 지금 이 톤을 보긴 했거든요.
네.
뭐가 더 잘 어울려요?
만약에 저는 요거요.
음.
이걸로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예뻐요.
이, 이거 얘 한복 되게 귀엽고 예뻐요.
네. 음, 사이즈가 괜찮을까요?
이거는 네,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애기 의상을 좀 가져올게요.
네.
혹시 키, 애기 키 알고 계세요?
팔십 정도.
팔십 정도 돼요?
네.
가족 사진.
어, 잘 나네. 어, 저, 오, 백미리 잘한다.
시원해요, 시원해요. 이모 좋아.
오, 좋아. 어, 좋아.
잘하고 있어요. 자, 애기 보시면서 또
오,
카메라 다 같이 볼게요. 자, 우리 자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자, 아이 좋아. 자, 카메라 보시고 그렇죠.
어, 잘하신다.
오, 잘하셔. 자, 우리 이제 애기 한 번 더 보시고 애기 한 번 보시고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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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이건 엄마 어디지? 엄마 어디지? 아, 엄마 어디지?
안녕, 안녕. 아버님 안녕, 안녕. 오케이, 애기도 한 번 봐주시고.
네.
자, 이제 뭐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잘했어.
조심하셨어요.
두 번째 룩.
이건 엄마 한번 쳐다봐줄까?
오리, 아구 예뻐. 오리.
이현아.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이현아.
미안해.
어, 이거 안 아픈 공이라서.
어그려 어그려.
으쓱 으쓱 잘한다.
어, 이거 이모가 비눗방울 진짜 잘 불어. 이모가 비눗방울을 진짜 잘 부신다. 우와. 아, 귀여워.
간다 간다 간다. 사랑해
하츄핑.
어이구야.
이게 뭐야?